밍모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해볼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 덤앤더머고요. 오늘도 로기하고 함께합니다.
로로로로로 로기 우후.
뭐야, 로기의 새로운 인사법인가?
Yes 로하.
랄랄랄라 로기 난 밍밍밍밍 밍모. <laughs> 좋습니다. 오늘 로기하고 저하고 해볼 캐릭터는 바로 진과 모티스인데요. 제가 딱 끌어오면은 모티스로 뚝배기를 그냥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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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셔버리는 그런 조합이 되겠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오늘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는 모드 바로 Gem Grab, Showdown, Heist, Siege Factory 이렇게 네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Gem Grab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우, 야, 우리 완전 오합지졸인데?
Oh no.
<laughs> 까마귀와 모티스와 진이라니.
No!
셸리랑 부딪히면 우린 다 죽는 목숨이야.
오케이, 보석 먹고 빠지고요.
아, 좋아요.
저 이거 여기 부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맞아, 왼쪽으로 가지 말자.
아, 오, 너무 잘 쏜다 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조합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여기 리코 엄청 좋다. 벽이 많아가지고 리코가 엄청 활발히 움직이네.
와!
와, 이거 큰일 났다.
와, 너무 아프다.
근데 그래도 지금 우리 크로우가 스타 파워가 있어가지고 이거 한방 노릴 수 있다. 한방 노릴 수 있어.
와, 너무 아픈데요?
이거 내가 끌고 오면 돼. 끌고 오면 돼.
뭐야?
일로 오세요!
화이팅!
좋았어. 포기하긴 일이다구.
젤리를.
자, 오!
오, 빠져야 돼! 와, 진짜 위험했다.
잡긴 잡았어.
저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크로우가 잡았어. 아, 근데 크로우도 잡혔다.
천천히 암살을 시도해줍니다.
1레벨 모티스로?
긁고! 긁고! 빠져!
오케이, 오케이.
와!
아, 까비, 까비. 좋아. 크로우 좋아요. 크로우야!
지금 모형 너무 나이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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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살면 돼. 자, 빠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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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주고.
제발, 제발, 제발. 저 몸빵 해줄게요, 몸빵! 갑니다!
리코 끌고 오기. 아이고, 아이고, 실수, 실수, 실수.
가자! 나의 몸빵!
오케이, 오케이.
긁어주고요!
이거 밍모 스케리?
긁어주고요!
에?
긁어주고!
Come on!
와우!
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밍모의 쉣. 오케이, 그렇다면 다음 맵 하이스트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Let's go.
이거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아, 이거 슈퍼셀도 깜짝 놀란 건가?
<laughs>
아니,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야. 이것은 바로 개잘핵. 이런 이런 난감하구만. 자, 다음 맵 하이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근데 이 맵에서는 진이 딱히 좋을 것 같진 않지만,
제가 모티스로 열심히 무빙하면서 딜 넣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는데? 이거 엘프리모를 막을 수 있는 <laughs>
잠시만요. 아, 뭐야! 뭐야, 나 왜 녹아?
어디 갔어 로기?
나 왜 녹아?
로기 왜 사라졌어?
나 왜 녹는데? Wow!
자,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Nice!
저거 부셔야 돼, 부셔야 돼. 기계, 기계, 기계. 아니, 따발총, 따발총 부셔야 돼.
자, 긁어주고, 긁어. 오케이, 나이스. 부쉈죠?
자, 여기서 애들 계속 잡아줍니다. 뭐야, 제시 아직도 못 잡았어? 아니, 이게 무슨,
야! 야! 야!
아니 얘들아, 이게, 아니 다들 <laughs> 야, 우리 제시는 아예 포기했는데?
형. 저 녹는데요, 저.
아니 이 무슨,
잡았고. 나이스!
아니 이게, 야, 우리 팀 제시가 <laughs> 게임을 포기했다.
오케이. 제발. 제발.
<laughs> 우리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했다.
안 돼!
끝났다.
안 돼!
아, 이게 뭐야. 아, 근데 이게 조합적으로 조합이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조합이었어, 로기.
화이팅!
화이팅! 포기하지 않아. 가자. 아, 이거 큰일 났다. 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laughs> 밍모형.
안되겠다. 시즈 팩토리로 가보도록 하죠.
다시 울지 않을래.
갈 수 있어, 로기! 가자! 아, 우리 팀 콜트야. 자, 하나 먹고 시작하는 건 참 좋다.
먹고. 너무 붙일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콜트 잘라줬고요.
먹었다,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먹었다! <laughs> 나이스! 아, 먹었다!
살았다!
아, 먹었다, 먹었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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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엘프리모 쪽이야, 왜. 나이스!
오케이. 와, 콜트님 잘한다.
Nice!
와, 콜트님 레전드 플레이.
Wow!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Nice. 자, 그래서 먹어주고. 저는 여러분, 아예 그냥 볼트만 먹는 거의 택배기사.
오호호.
택배기사 역할을 할게요. 저 잘라야 된다. 먹고 빠지고.
오케이, 콜트.
그렇죠!
오케이, good, good, good.
아, 이거죠!
Nice.
택배기사 역할 제대로 했고요.
오케이, 좋았어.
자, 막아주고요. 뺏어주고 체력. 나이스.
오케이.
못 싸우죠, 쟤.
오케이. 와, 엘프리모 진짜 수비 엄청 좋다.
자,
페니 잡아주고요.
오케이.
다, 오케이.
이거 보석 제가 먹어야 돼요. 제가 먹어야 돼요.
오케이, nice, nice, nice. 끌고 오시고.
와우! 나이스, 먹었어. 긁고, 긁고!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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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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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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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제발, 제발.
아, 오케이, 커.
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
오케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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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피해주고 무빙. 오케이.
코팅 제가 먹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해볼만한데?
코팅님 보호해주고요. Nice, nice, nice!
이거 해볼만하다. <laughs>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빠지고, 빠지고!
와, 저 바보들 그냥 던진다 얘네들.
와, 나이스, 나이스! 제발!
감사합니다.
제발 먹고! 빠져! 나이스!
<laughs>
이것이 바로 더블 더블!
잠깐만.
가자! 공격!
아, 근데 쟤는 너무 수비가 좋다. 와, 뭐야 이거?
자, 많이 긁었어요, 저. 오케이.
빠지자, 빠지자.
빼자, 빼자, 빼자.
자, 이거는 안 뺏기죠?
계속 짝짝이 누르면 가능하거든요.
아, 까비.
나이스. 하지만 제가 먹었어요.
오케이. 일단 먹었으면 됐죠.
그쵸? 자, 빠지고요. 엘프리모 저 못 때려요. 절대 못 때려요. 이거 어떻게 때려요?
<laughs>
와, 좋아요. 이 무빙.
깝죽로기다, 깝죽로기.
깍둑로기 더베 멋이.
자, 끌고 옵니다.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나이스! 제가 먹고 빠지고요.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오케이. 자, 못 먹게 막아주고.
아, 저 먹는다.
잡았고.
저 먹어야겠다.
오케이, 먹고, 먹고, 먹고.
먹고요.
자, 이번 것도 우리 거다.
무기 또 먹고요. 로기, 아! 두 개, 두 개, 큰일 났다.
일로 오셈! 하나 먹어야지 우리가.
나이스! 8레벨 갑니다.
자, 짤.
저희가
나이스, 짤. 이겼다, 이번 거 이겼다!
네, 갑니다.
<laughs> 자, 부셔, 부셔!
들어갑니다. 아, 뭐야.
부셔버려!
버려!
콜트님! 평타, 평타! 야, 이게 안 끝나는데?
아,
자, 바로 끌고 옵니다. 못 먹어요, 나사. 좋아. 볼트 다 우리 거야.
자, 무빙. 나이스. 먹었다.
아, 무빙 좋고, 무빙 좋고.
이거죠.
아, 저 친구 포탑 설치한다. 저거 막아야 돼.
자, 이거 먹어주고요. 나이스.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긁어, 주지 못했어요. 네.
자, 포탑 막을게요, 포탑.
아쉬워요. 하지만 저희 10레벨.
자, 이거 뭐 막으면은 뭐 끝났죠?
자, 저 moving.
아이고, 또 가져가셨네?
Nice!
안 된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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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했다.
Nice. 11레벨 갑니다.
야, 저희 겁니다. 저희 거예요.
끝났다.
아이고, 포기하세요, 님들아.
와, 나이스.
끝났어요. 야!
와.
<laughs> 진짜 덤앤더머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Showdown하고 우리 하이스트도 아직 못 끝냈어.
No!
자, 듀오 showdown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좋았어. 자, 듀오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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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세 개, 세 개, 자, 긁어주고, 긁어주고, 긁어주고요.
세개 시작 아주 좋다. 위에 거 양념. 자, 위에 거 양념.
긁어주고요.
양념. 자, 먹고 오세요.
또 긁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알프리모. 긁어주고요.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먹고 빠집니다.
우리 양각 잡힐 것 같거든? 위쪽 뚫어야 돼.
제가, 예.
위쪽, 위쪽. 페니 끌고 올게.
끌고 오면 제가 뚝배기 긁어주고, 긁어주고, 긁어주고요!
빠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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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시고.
이거죠!
잡자 잡자 잡자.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밍모 형이 또 끌고 오면 저 뚝배기 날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두 개짜리여서 두 개짜리는 하나밖에 안 떨구기 때문에. 어, 뭐야? 어! 도망쳐! 도망쳐, 로기! 로기가 실험체가 됐어야 됐는데 아쉽군.
제가 실험맨 했어야 되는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로기 8개면 그래도 이제 파워 1이 아니야.
그쵸? 파워 8!
강력해졌어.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로기 어디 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Wow. Nice, nice, nice.
형은 혼자서도 잘해. <laughs> 엘프리모 엘프리모 사냥하자.
<laughs> 오, 엘프리모 있었어. 네!
안돼 안돼, 로기 망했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뭐야, 망했다. 와, 내가 왜 죽었지?
2등으로 만족하자. 1위 오세요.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요번 건 할만해. 이번 거는 상자가 좀 바깥쪽에 다 있어가지고 우리가 먹을 게 많아.
오케이.
좋아. 와, 두 개로 시작하는 거 얼마만이야.
양념? 그러니까요.
대박 대박.
오케이, 먹어주고요. 오우!
이거 먹자. 빠져 빠져 빠져.
와! 나이스! 나이스!
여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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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것들이 우리 사냥하려 한다. 아!
맘마다!
예!
와!
어딜 감히.
레온을 잡는 이 클래스!
자, 파이퍼 정도는 뭐 제 선에서 정리할 수 있어요.
파이퍼는 가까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파이퍼 궁이 있기 때문에 끌고 오질 못하고 있어.
아,
이거 해볼만하다. 쟤네 잡아먹으면은 우리 해볼만하다. 나한테 몰빵하는 전략이었잖아, 그지?
그럼요. 저 버스 기사 했죠, 원래.
그렇지!
나이스! 잡아주고요.
궁극기 쓴다. 오케이! 나이스!
깨다!
나이스! 궁극기 쓰기도 전에 바로 잡아버리는 플레이!
가능하죠, 여러분.
와, 발리다, 발리. 오! 가자! 어부지리다!
아, 네! 아, 네.
아래 거 잡았어, 아래 거 잡았어, 아래 거 잡았어.
아, 밍모 형!
로기 살아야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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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nice. 자, 무빙 해주면서.
컷! 컷!
자, 위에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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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마무리! 야! 이거리자!
아, 덤앤더머, I love you.
더맨더머! 좋아, 이제 마지막 하이스트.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만 저희들이 양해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이스트 3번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3번 도전했는데 다 졌다, 가망 없이 졌다, 말도 안 되게. 그러면은 저희들이 벌칙 받겠습니다.
컷.
벌칙은 추천 받겠습니다.
벌칙이요?
근데 아직 저 여러분들 몰라요. 아직 몰라요. 저는 아직 실패하지 않았어요. 그죠?
형, 근데요. 이렇게 말하면 맨날 벌칙 받잖아요.
아니야, 형 성공한 적 한 번 있었다고. 5번 중에서 한 번 성공했어.
아, 오케이.
가자, 로기! 와, 상대 조합 양심 없다 진짜.
아, 그래도 엘프리모 있어요.
엘프리모가 점프만 잘해주면은.
제가 다이노한테 붙어가지고.
자, 짤짤이 짤짤이. 와, 엘프리모 상남자야.
아, 그냥 냅다 들어가네.
오케이, 프랭크 궁 뺐고.
와, 나이스. 프랭크 궁 뺐고 저희 들어갈 수 있는 그 루트가 열렸어요.
오케이, 길을 열어줬죠.
나이스 잘라고요.
오케이, 다이너마이크는 잡죠 그냥.
Nice. Nice, nice.
긁어주고 나이스.
긁어주고요.
쿵쿵쿵쿵쿵.
궁 빼고요.
나이스. 엘프리모 딜 좋아.
와우! 이거죠! 와, 이거
야, 우리 희망 보이는 거야?
내 쪽으로 들어와 줍니다.
끌고 오고 끌고 오고. 엘프리모 잡아주고. 그렇지.
잘라주고요. 여기 들어갑니다.
엘프리모, 야, 우리 이기는 거야?
900! 끌고요. 와우! 나이스!
엘프리모!
가니, 가니, 가니.
잠깐만 잠깐만, 이번 거 조심해야 돼.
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와, 오, 나이스!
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공 뺐어요. 아, 나 죽었다. 아, 큰일 났다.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
아, 큰일 났다. 이거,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랄랄랄랄랄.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일로 와 임마!
오, 나이스. 오케이, 끌고요. 뚝배기.
엘프리모 궁 있어. 엘프리모 들어가면 안 돼. 엘프리모님 들어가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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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엘프리모님! 왜?
잡아주고요.
왜 그 타이밍에?
아, 제발.
좀만 더 천천히 가셨어도.
오, 끌고 잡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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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 벌칙이 걸려있다고 로기 조심해야 돼.
자, 이제 집중해서 갑니다. 절대로 벌칙 안 나고요. 출발합니다. 쿵! 나이스!
좋아. 와, 엘프리모.
와우!
아, 로기 궁 좋았어 그래도.
오케이, 저 엄청 많이 긁었어요.
콜트 컷. 자, 프랭크 체력 회복 못하게 잘 넣어주고요.
오케이! 딜 넣었어요. 아, 안 넣은가?
딜 넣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안 넣은 것 같은데?
자, 좋아요.
아, 잠깐만. 아, 프랭크가 못해요, 지금.
예!
상대 프랭크가 잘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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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죽는다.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20초! 아, 네네네네네.
아, 안 되는데. 막아 막아 막아.
지금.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그렇지.
나이스, 잡고요!
야, 4% 4%. 예!
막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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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안돼 안돼. 엘프리모 엘프리모 궁, 엘프리모 궁. 야, 자, 야.
와, 이겼다!
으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에요.
엘프리모님 너무 멋있어요. 아, 여러분들 이걸 해냈습니다. 파워 1짜리 모티스 데리고 이걸 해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로기하고 함께한 덤앤더머 명장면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너무나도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그렇지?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너무 재밌었다. 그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밍모와 로기의 덤앤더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는 더욱더 존신하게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나이.
민나이, 안녕.